여기가 오늘 세 번째 경유지 세방낙조입니다. 아, 세방낙조의 전망대가 저쪽으로 올라가서 산 위로 쭉 계단을 타고 가는데, 아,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안 보여. 영상으로 보시겠지만, 예, 아무것도 없어. 여기서 보는 게 제일 잘 보이는 거예요. 세방낙조를 보려면 그냥 큰 길가에 데크에서 보는 게 제일 잘 보입니다. 세방낙조가. 예. 아, 노을이 지면 멋지겠네요. 예. 오늘 아주 진도 바다가 열일합니다.